다음은 19번째 바다로 간 강물은 돌아오지 않는다. 김태일님께서 낭송하시겠습니다.
바다로 간 강물은 돌아오지 않는다. 신승희. 둥지 떠난 새들은 집을 잃었을까? 고적한 침묵의 숲엔 홀로 선 나목이 외롭다. 보일 듯 보이지 않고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무형의 강. 그 강물 속엔 너도 흐르고 나도 흐른다. 어느 시인의 별 하나 그리움을 닮아가고 능소화 전설처럼 담 너머 바라보는 꽃이 되었을까. 빈 배의 사공 하현 달빛으로 분칠한 얼굴을 씻어본다. 밤을 이고 하루가 가고 하루를 이고 달이 가고 그 달을 묶은 12달은 365날을 쉬지 않고 실어 나른다. 오늘도 내일도. 목이 쉬도록 우는 바람아, 아래로만 흐르는 강물아, 수없는 계절이 땅에 눕고 수없는 시간이 바다로 간 뒤 백년 강가에 이르면 비로소 뜨거운 강의 의미를.
네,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.